네, 주식 종목 선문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어, 오늘은 기술적 분석이 아닌 기본적 분석으로 일양약품이라는 제약주를 간단하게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양약품 뭐 꾸준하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뭐 대부분 종근당, 녹십자, 뭐 국내에 돈을 벌고 있는 제약주들이 코로나 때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난 후에 끊임없이 흘러내리고 있는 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일양약품도 마찬가지로 그 예외가 아닌데, 어, 지금 뭐 미국 회계사 그리고 월스트리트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어, 주가를 분석을 할 때 지금 원래는 디씨에프라는 그런 미래 수익을 땡겨서 가치평가를 하는 방법에서 현재 알아이엠이라는 초과이익 모형을 사용을 해서 어, 주식을 분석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제약주에는 많이 좀 적용이 힘든 부분이 있지만 어, 알아이엠을 가지고 초과이익 모형을 가지고 간단하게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석하는 그런 방향은 사실은 적자 기업에는 적용이 불가능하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알오이가 나오는 그런 종목에서만 좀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뭐 다트에서 뭐 연결재무제표를 다 보실 수 있는 분만 사실은 어, 구할 수 있는데, 어, 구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어, 간단하게 좀 봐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기준으로 반기보고서 기준 자본 총계 이천육백오십억이고 일양약품 비지배 지분이 약 삼백오십이억입니다. 그래서 비지배 지분은 빼고 주주가치만 나오게 되면 약 이천이백구십팔억이 지금 주주의 equity 가치인데, 여기서 사실은 삼 년 평균의 알오이를 뽑게 되면 이게 한 칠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사실 지금 일양약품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놀텍 그리고 등등 해가지고 임상 삼 상, 이 상, 일 상까지 들어간 그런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게 한 오 년 안에 어느 정도는 좀 가시화된다. 그리고 현재 밀려있는 삼백 밀리언의 그런 기술 수출 금액을 아직 못 얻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영을 해서 상당히 보수적으로 십이 퍼센트로 계산을 하게 되면, 그리고 equity, 어, 이것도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하긴 한 건데, 사실 바이오에서 이 정도 제약주 뭐 피비알 일 점 오삼 배 그리고, 어, 배당이 나오는 그런 제약주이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주구 요구, 주주의 요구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총 가치는 어떻게 구하는 그런 공식이냐 좀 살펴보게 되면, 어, 가장 위에 말씀드렸던, 어, 이게 잘못됐네요. 이천이백구십팔을 넣어야 되는데 주주가치 이천이백구십팔을 더해서 이천이백구십팔에서 어, 현재 삼 년 평균 알오이 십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주주의 요구 수익률을 빼고 분모가, 어, 주주 요구 수익률로 나누는 게 바로 알아이엠의 공식입니다. 정말 간단한데 이 알오이 향후 알오이를 십이 퍼센트로 가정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이 기업의 시총, 적정 시총 가치는 약 이천팔백억인데 아직도 이 말, 만약에 알오이를 십이 퍼센트로 대입을 하게 되면, 그리고 주주의 요구 수익률 십 퍼센트로 유지시키게 되면 시총에 지금 현재 삼천백억인데 삼백억이 더 빠져야지 적정 시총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더 공격적으로 이 회사에, 음, 신약이 조금 될 것이다, 그리고 기술 수출을 한 금액을 좀 잃지 않고 다 받아낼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서 만약에 바이오의 그런 성장성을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워낙에 크게 보기 때문에 알오이를 십팔 퍼센트로 올리게 되면 이것만 바꿔주면 되죠. 그렇게 되면은 바로 시총 가치는 사천백억. 그리고 이 일양약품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돈을 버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요구 수익률은 낮출 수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알오이에 따라서 이 주식의 시총 가치가 상당히 바뀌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반인, 일반 투자자들이 뭐 디씨에프 모형을 가지고 이 회사를 기본적 분석으로 제대로 분석을 하려고 하면은 머리가 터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뭐 굴지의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모두 다 이 RIM, 디씨에프는 이미 버렸고, 왜냐면 너무나도 복잡하고 조금 현실 불가능한 그런 가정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디씨에프의 현실이기 때문에 이 RIM 초과이익 모델을 상당히 많이 좀 쓰고 있고, 조금 연습 차원에서 향후에 좀 기술적 분석은 워낙에 뭐 올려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초과이익 모형 모델을 가지고 하나하나, 오늘은 뭐 바이오 기업, 제약 기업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한국에서 많이 저평가당하고 있는 제조업들 위주로 이 모델을 가지고 적정 시총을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